안녕하세요. 종로3가 금빵아저씨 이종훈입니다. 오늘은 단골 고객님이 구매해 주신 순금반지 3돈짜리와 하트 달린 볼팔찌 3돈짜리 그리고 볼목걸이 5돈짜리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고객님이 구매해 주신 순금 세트 중에 반지는 신상 디자인으로 핫한 디자인이기도 합니다. 네, 그럼 잠시 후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아직 금빵아저씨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단골 고객님이 구매해 주신 순금 세트입니다. 반지가 3돈, 팔찌가 3돈, 그리고 목걸이가 5돈짜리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합 11돈으로 구매를 해 주신 겁니다. 그럼 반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반지는 제가 영상에서 처음으로 소개를 해드리는 반지입니다. 뭔가 좀 특별함이 있는 것 같죠? 반짝반짝합니다. 전체적인 모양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이런 모양이고요. 이 부분은 이제 손 꼈을 때 손바닥 안쪽으로 가는 부분이라 잘 보이지 않는 부분입니다. 예, 그리고 보시면은 요 금줄인데요. 금줄이 반지를 이렇게 감아서 만든 구조입니다. 신기하죠? 그리고 요 금줄이 보시면은 줄무늬가 들어가 있어서 네, 보는 그 시각적인 효과가 좀 반짝거리는 효과가 납니다. 예, 안쪽에 그 광난 부분하고 예, 효과가 아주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 좀 입체적으로 보이시죠? 네, 아주 예쁩니다. 요 반지 중량은 3돈짜리고요. 5돈하고 두 가지 중량이 나옵니다. 3돈, 5돈. 좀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남성분이라면 부부가 이렇게 커플로 같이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손에 한번 껴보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여자용 반지라 좀 작아서 제 손에 조금 작게 들어갑니다. 이런 모양입니다. 예쁘죠? 이 폭은 어느 정도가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0.6mm네요. 10.6mm면 그렇게 작은 폭이 아닙니다. 네. 화사하고 반지가 아주 예쁩니다. 어우, 반짝반짝합니다, 그냥. 예. 요 디자인은 팔찌도 나옵니다. 팔찌는 이제 요런 전체적인 모양으로 해서 뱅글 스타일로 나오죠. 5돈, 7돈, 10돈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예, 그리고 예, 목걸이 팔찌는 많이 봐오셨던 그런 디자인이죠. 목걸이는 볼목걸이, 요거는 5돈으로 네, 구매를 해주셨어요.
순금볼이죠. 네, 전체적으로는 다 이렇게 볼로만 연결이 되어 있고요. 요 볼을 연결하는 가운데 들어가 있는 줄도 금줄입니다. 예, 금줄. 이게 잘 보이지는 않으실 거예요. 여기서 지금 보여드리기가, 네, 보여드리기가 조금 어려운데요. 안에 다 금줄로 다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 거고요. 요 끝에 보시면 요거 붕어 장식만 18K로, 네, 별도로 튼튼하게 해드립니다. 그리고 여유줄이 약간 있어서, 네, 살짝 길게도 착용하실 수가 있고요. 요 끝에 보시면 하트 모양의 금 표시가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예, 작아서 잘 보이지는 않죠. 네, 그리고 앞쪽에는 여기 이제 하트 참이 달려 있는데요. 여기에 고객님의 의미 있는 이니셜을 넣었습니다. 이건 아마 가족분들을 넣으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목걸이는 5돈인데요. 요 굵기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한 3.5mm가 나왔네요. 예, 그리고 고객님이 길이는 40cm로, 예, 맞추신 겁니다. 네, 목이 그렇게 굵지는 않으셔서 40cm로 하셨고요. 그 다음에 팔찌 한번 볼까요? 네, 모양은 똑같습니다. 네, 팔찌도. 팔찌는 3돈으로 해주셨고요. 고객님이 17cm. 네, 기본이 보통 한 17.5cm죠. 살짝 작게 17cm로 해주셨습니다. 예, 역시 붕어장식, 튼튼하게 붕어장식으로 했고요. 예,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이제 여유줄, 내 보조줄이 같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길게 요 체인이 보조줄이고요. 여기 안에, 예, 고리로 되어 있는 게 여유줄입니다. 가끔 여유줄과 보조줄을 좀 헷갈립니다. <laughs> 네네. 이렇게 생겼고요. 네, 역시 하트 참에, 예, 이니셜 각인을 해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볼 팔찌 3돈짜리 굵기는 어떨까요? 네, 거의 똑같이 나왔네요. 예, 3.5mm. 예, 이렇게 해서 이건 뭐 평상시에, 예, 데일리로 늘 하고 다니셔도 아주 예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목걸이하고 팔찌하고 반지도 아주 예쁘고요. 예, 오늘은 단골 고객님 구매해 주신 순금 세트 합 11돈의 세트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